아주 중요합니다. 잘 들으시고, 여러분과 제가 오늘까지 누렸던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수명이 다 한 것 같습니다. 수명이. 이것은 여러분들이 너알아 TV를 통해서 계속 듣는 그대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은 협박도 아니요, 겁주는 것도 아니요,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가 건국되고 나서 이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없어질 위기가, 결정적 위기가 두 번 지나, 첫 번째는 45년도부터 50년 사이입니다. 45년도부터 50년 사이에 이 남로당들이 일어나서, 거기에 대표는 박헌영입니다. 일어나서 완전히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공산주의를 세우려고 발악을 했습니다. 발악. 거기에 어리석은 국민들이 78%가 넘어갔어요. 78%. 몇 프로요? 끝난 거죠. 뭐. 끝난 거지. 78% 국민들이 남로당에 넘어갔으니까. 그래서 막 제주도 4.3 폭동을 일으키고 대구 폭동, 영천 폭동, 뭐 계속 폭동을 일으켜서 사실은 다 잡을 뻔했어요. 걔들이 완전히 잡을 뻔했습니다. 했는데 참 박수칠 준비해봐요. 하늘의 하나님이 그 당시에 일제시대의 강을 건넜던 50만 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건 교회 때문에 사는 거야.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 그때 기독교인들이 약 40만, 50만 됐어요. 일제시대 때 고난의 강을 건넜어요. 순교했어요. 주기철 목사님. 이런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기도했어요. 기도. 아멘. 기도해서 하늘의 하나님이 이승만 대통령을 준비해가지고 우리가 그 1차 전쟁에서 이기게 됐어요. 아멘. 이승만 아니었으면요, 우리나라는 없어졌어요. 건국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요. 끝난 거예요. 거기다가 이승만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누구 있었냐면 한경직 목사님이에요. 한경직 목사님. 누구라고요? 잘 들어두세요. 한경직 목사님은 원래 북한에서 태어났어요. 태어났는데 일제시대 때에 큰 실수를 했어요. 젊은 목사님 뭐냐, 신사참배를 하게 된 거야. 한경직 목사님이. 그러니까 예수님 부인한 거지. 신사참배했으니까.
그래서 늘 새벽에 자기가 실수한 신사참배 때문에 새벽마다 울면서 기도하는, 하나님 내가 그걸 말이야 못 견디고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하고 새벽 기도할 때마다, 나중에 영락교회 와서도 새벽마다 울었다 그러더라고. 신사참배한 것 때문에 우는데, 그러다가 아니 해방이 됐어요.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지고 해방이 되니까 북한에 김일성이가 딱 들어온 거예요. 들어와서 자기 외삼촌 강양욱 목사, 가짜 목사를 앞세워서 일단 북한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먼저 틀어질라 그래요. 항상 공산주의자들은요, 기독교인을 먼저 틀어집니다. 지금도 보세요. 문재인이가 기독교인들, 목사들, 소강석 목사 틀어지었잖아요. 한교총 틀어지었잖아요. 항상 기독교가 있는 이상 공산주의는 안 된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지금요, 우리나라 대형교회 목사들이 다 지금은 틀어졌어요. 문재인이가 다 틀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에 한국의 최고의 목사인 김익두 목사님이라는 봉사를 틀어지었어요. 강양욱 목사가. 그래가지고 김익두 목사가요, 북한 전역을 다니면서 연설하면서 김일성 손을 잡고, 이 김일성 장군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그 위대한 부흥강사가 순간적으로 넘어져가지고, 이러니까 젊은 한경직 목사가 도저히 전체 흐름에, 흐름입니다, 흐름. 흐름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도 한경직은 신사참배를 한 그 실수 때문에 두 번 신사참배는 할 수 없다. 잘 됐다. 차라리 내가 이때 순교해야 되겠다. 이때 내가 하나님께 점수를 따야겠다. 해가지고 김일성하고 싸우려고 기독교 민주당이라고 하는 당을 만들었어요. 한경직 목사님. 응? 당을 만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당이 뭐냐면은 세상과 교회를 다 합쳐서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로 정당이 만든 것이 바로 기독교 민주당입니다. 만들어서 이제 김일성하고 맞짱 뜨려고, 어디라고 이걸 공산주의를 세우려고 그래. 맞짱 뜨려고 그러는데, 아이 기독교의 큰 어른들이 김익두 뭐 그 사람들이 다 김일성 쪽으로 넘어가니까 젊은 목사인 한경직이가 이길 수가 없어서 그때 조만식 장로님이, 목사님 여기 있다가는 싸워서 이기지도 못하고 차라리 빨리 남쪽으로 피난을 가세요. 가서 거기서 준비해서 거기서 때려야 됩니다. 목사님이 먼저 가시면 나도 뒤따라갈 테니까. 조만식 장로님이. 그래 놓고 이제 한경직 목사님 피난을 왔는데 결국은 조만식 장로님은 못 왔어요. 먼저 사람들을 보내고 자기 사무원까지 먼저 다 보내고 결국은 못 나와서 순교를 당하셨는데, 그래서 한경직 목사님이 이제 북한에서 넘어왔는데 보니까 북한은 김일성이가 다 장악했고 기독교도 다 장악했고 했는데 남한에 와보니까 허허, 남쪽에는 박헌영이가 다 틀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경직 목사님은 그럼 이제 어떻게 하나? 제주도로 피난 갈까? 제주도는요 또 김달삼이하고 이덕구가요 제주 4.3 사건을 일으켜서 난리하니까 거기 피난 갈 수도 없어. 그럼 미국으로 도망갈까? 예라, 정말 내가 국가를 버리고 미국으로 도망가느니 차라리 순교의 정신으로 싸우자. 그래가지고 다시 남한에서 정당을 만들어서 기독교 사회당이라는 당을 두 개를 만든 거예요, 한경직이가. 아멘. 만들어가지고 이제 싸우는데 박헌영 저놈을 이제 잡아야겠단 말이야. 어떻게 잡겠어, 일개 목사가. 그래서 함경도에서 같이 피난 온 오제도 장로님이라고. 오제도 장로님을 요즘으로 말하면 고영일하고 비슷한 사람이, 고영일 사람. 맨날 예배 마치고 목사님이 압력을 넣는 거야. 장로님, 저 박헌영 저 새끼를 잡아야 돼. 저 새끼를 안 잡으면 한국 교회도 대한민국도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매일 주일 예배 마치자마자 밥 먹으면서 계속 지시하는 거예요, 이 한경직 목사님이. 아멘. 그래가지고 오제도가요, 목사님의 부탁과 명령으로 박헌영을 북한으로 추방을 하게 된 거예요. 박수 쳐, 빨리 박수 쳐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세워지게 된 거예요. 그 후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한국에 이제 들어온 후에 보니까, 한경직 목사님 보니까, 저거는 세상 정당이라고 하는데 자유당, 그때 자유당도 없었어. 그런데 이 이승만 장로님이 신앙이 너무 좋아서 하는 일이 기독당하고 똑같은 거야. 그래서 기독당을 이승만 장로님한테 갖다 바쳤어요. 그래서 없어지게 된 거야. 이해가 돼요? 이래서 이 대한민국이 지켜지고 세워진 것은요, 교회 때문에, 교회 때문에. 그리고 한경직 목사님의 공로가 절대적이단 말이에요. 아멘. 자, 그래서 1차전에는 이승만과 한경직 때문에 이겼어요. 1차전은 이겼는데 이제 2차전이 일어났어요. 2차전이 6.25예요. 6.25. 뭐라고요? 6.25 전쟁이 왜 일어났느냐? 북한이 남로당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점령하려고 해도 안 되니까 이제는 전쟁을 통해 하는데, 6.25도 그냥 일어난 게 아니고 6.25를 일으키기 위하여 준비 작업을 완전하게 했어요.
성시백이라고 하는 간첩을 김일성보다 2인자를 보내가지고 한국을 완전 장악했어. 완전히. 돈을 완전히 장악했어. 돈을 어떻게 장악했냐? 일제시대 때는 북한하고 한국하고 쓰는 돈이 같아요. 같은 나라니까. 그런데 화폐개혁을 북한이 먼저 했어. 그 북한은 화폐를 새로 만들었으니까 옛날에 쓰던 돈이 필요 없잖아. 이걸 전부 차에다 싣고 남한으로 다 가지고 내려왔어. 이걸 성시백한테 줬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권을요, 간첩이 다 틀어지었어요. 간첩이. 그리고 국회 부의장을 간첩으로 포섭을 했어요. 그 다음에 군대 조직, 국방부 장관 신성모, 육군 참모총장 채병덕을, 이걸 완전히 점령했어요. 이래 놓고 그 외에도 완벽하게 다 짰어요. 다 짰어. 그렇게 놓고 마지막 확인하기 위해서 일으킨 것이 6.25요. 6.25. 그 6.25 일어날 때요, 북한으로 도망간 박헌영이가 그랬어요. 전쟁할 것도 없다 이거야. 그냥 38선에 총소리 몇 발만 팡팡 쏴주면 남한에 내려간 간첩들이 다 준비해놨으니까 거기서 들고 일어나서 저 이승만을 미국으로 다시 쫓아버리고 그냥 나라를 접수하면 된다. 그래서 일으킨 것이 6.25요, 6.25. 그리고 1년 전에 갔던 미군이 다시는 안 올 줄 알았어요. 왜? 49년 6월 30일 날 미군이 철수하면서 국가가 섰으니까 철수하는 거예요. 철수하면서 미국의 국무장관 애치슨이가 애치슨 선언을 했어요. 애치슨 선언을 뭐라 그러냐? 우리는 한국에 관심 없다. 소련 보고 오해하지 말아라. 한국 관심 없어. 우리는 공산주의를 막는 선을 일본 홋카이도로부터 대만, 필리핀으로 정했다. 이렇게 미국 국무장관이 한국 포기 선언을 한 거야. 그러니까 전쟁해봤자 미군은 다시 안 온다는 걸 확신한 거예요. 저 사람들이. 그런데 전쟁을 딱 시작했는데 그렇게 한국을 포기한다고 애치슨이가 국무장관이 선언까지 했는데 미군이 어떻게 오게 되었냐. 이거는 이충근 박사님이 늘 말씀한 대로 빌리 그레함 때문에 다시 오게 된 거예요. 빌리 그레함 때문에. 교회 때문에 오게 된 거예요. 교회 때문에. 아멘. 그래서 결국은 빌리 그레함의 충고로 다시 트루만 대통령이 다시는 안 올 줄로 생각하고 사실 안 올라 그랬는데 미군이 다시 6.25 때 와서 2차전을 미군 때문에 우리가 이기게 된 거예요. 아멘. 그래서 대한민국이 유지가 된 거예요. 유지가 된 거야. 이번에 일어난 이 전쟁은 3차전이에요. 3차전. 뭐라고요? 그런데요, 이번엔 내가 볼 때 마지막 세 번째는 내가 볼 때 이길 희망이 없어요.
그때는 그래도 다 장악하고 다 넘어가서도 청와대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있었단 말이야. 청와대를 가지고 있는 게 힘이니까. 근데 지금은 청와대까지 점령했어요. 문재인이가 제가 완전히요. 나는 개인적으로 문재인은 북한에 포섭된 간첩으로 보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제 희망이 없는 거예요, 이제 이 상태에서. 그럼 여러분께 내가 물어볼게. 그럼 우리가 대한민국을 북한으로 넘겨줘야 되겠어요? 안 돼요? 근데 지금은요, 이승만도 없고 한경직도 없어. 그래서 내가 나선 거야. 근데 나는 이승만 같은 능력이 없어요. 나는 한경직 같은 능력이 없어. 그래서 1200만 기독교인들이 나를 도와줘야 돼요. 그래야 이번에 3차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그렇게 나라 TV에서 내가 목이 터지나 소리를 지르고 대한민국은 1차전, 2차전은 미군과 이승만 때문에 이겼다, 한경 때문에 이겼다, 이번에는 못 이긴다, 절대 못 이긴다. 이걸 이기기 위해서 내가 국민혁명당을 만들었다. 그래서 국민혁명당에 가입해달라고 그렇게 해도 목사 새끼들이요, 안 하는 거야. 목사 새끼들이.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요, 목사들은요 완전히요 시대를 따라 그냥 흘러가는 대로 따라 사는 거예요. 북한에 봐요, 김익두가 다 그 넘어가가지고 북한이 공산주의자 된 거 아니에요? 어? 남한에도요 그때 한경직 빼고요 나머지는요 북한 인민군이 서울에 들어올 때 목사들이요 300명이 모여서 김일성 장군 환영 예배를 드렸어요. 6.25 때 인터넷 들어가 봐요, 사진 다 나오지. 지금도 똑같은 짓을 하는 거야. 저 소강석 하는 집 보라고, 소강석 하는 집 보라고. 그 큰 교회 목사님들은 가진 게 너무 많아서 그거 안 뺏기려고 무조건 굴복하는 거예요, 굴복. 그러나 그걸 영원히 못 가져요. 일단 전광훈을 먼저 치고 난 뒤에는 다음은 니들 순서예요. 공산주의자 니들을 봐줄 줄 알아? 웃기는 소리 하고 앉았어. 이렇게 말해도 또 반대하는 목사들은 그래. 에이, 전광훈 저 지 혼자 저렇게 위기감을 느껴. 하나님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이기게 해줘. 야, 행동하지 않는 기도는 죽은 기도요. 하나님이 다 해줘?
물론 해주시지. 그러나 기도하고 행동해야지. 옛날도 그때 말이야, 6.25 일어났을 때 기도만 하고 있으면, 미군이 안 왔으면 기도만 한다고 되냐? 아멘. 그때 막 워싱턴으로 편지 쓰기를 하고 말이야, 한경직 목사님이 6.25 때도 부산에서 피난 가서 막 성도를 다 모아가지고 전부 다 영어로 편지를 쓰고, 그리고 편지를 쓴 걸 전부 한경직 목사님이 영어로 번역을 해서 막 그냥 뭉치로 미국에다 붙이고 말이야, 이래 그렇게 행동을 했지. 아멘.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하자 말이야. 뭐야, 나는 이제 방향을 확실히 잡았어요. 뭐냐면은 8월 15일까지, 아멘, 국민혁명당에 1000만 명이 가입하면 이번에 세 번째 전쟁에서도 우리가 이겨요. 그러나 1000만 명 가입 안 하면 절대로 못 이겨. 뭐 시민운동, 광화문 운동 나보다 더 누가 세게 해요? 어떤 방법 못 이겨. 그래서 이게 마지막 전쟁이니까 이번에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오늘 예배에 들어오신 이 집에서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신 분, 유튜브를 보신 모든 분들은 우리 현장에서 예배 드리는 것과 똑같은 각오와 결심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지막 결론이요. 하루에 며칠에? 하루에 10명이야, 10명. 몇 명? 지금 우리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 최소한요 20만 명은 봐요, 예배를. 그러면 20만이 10명씩을 하면은 몇 명 돼요? 200만 돼요. 200만. 몇만? 200만이면 5일 해버리면 끝나잖아. 근데 이걸 누가 한 사람이 1000만 명 하려고 그래봐요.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해도 안 돼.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한꺼번에 나서야 돼. 아멘. 두 손 높이 들어요. 자, 두 손 높이 들어. 들어서 나하고 약속해요. 따라서 합니다. 나는 예수 믿고 구원받고 따라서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구원받은 성도들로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하루에 10명씩 꼭 혁명당에 가입하기로 하나님과 전광훈 목사 앞에 굳게 다짐합니다. 아멘. 그렇게 하루에 10개 할 사람만 손을 내리고 안 할 사람은 계속 들고 있어요. 집에 갈 때도 들고 가고 잠잘 때도 손 들고 자요. 알았지? 그럼 손 다 내렸어요? 그러면 해야 돼, 안 해야 돼? 이렇게 놓고 안 하기만 해봐라. 안 하기만 해봐라. 다음 주 예배 없어. 다음 주 예배. 응? 제가 드리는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지 마시고, 나는요 선지자예요, 선지자. 근데 이대로 가면 반드시 대한민국 없어져 버려요. 반드시 없어져 버려요. 응? 그러나 우리가 1000만 명 조직만 딱 하면요, 그 자체로 끝나는 거예요. 8월 15일 날요, 문재인을 끌어내고, 아멘. 우리는 혁명당이에요, 혁명당. 문재인을 끌어내고 여의도 국회를 다 해산시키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시작해야 돼요. 이렇게 하기 위하여 1000만 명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뭐 별거 할 것은, 오늘 예배 전국에서 듣는 사람이 최소한 20만인데 여러분들만 오늘 결심하여 일주일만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 하자 이거야. 이렇게 말해도 또 속으로 아유 목사님 나는 설득력이 없었어요. 목사님처럼 그렇게 설명 못해요. 그래서 존재하는 게 뭐냐? 너알아TV요. 너알아TV를 보라 그러면요, 보기만 하면 다 뒤집어져요. 믿습니까? 내가 이번에도 대구에 가서 성령 집회 이제 하는데, 그 성령 집회도 이거 나라를 건지려고 성령 집회를 하는데, 저 지금도 그 권사님이 이거 듣고 있을 거야. 저 경산에 있는 할머니 권사님이 <clears throat> 대구까지 84세 되는 권사님이 세상에요 돈을 1억을 가져왔어요. 1억을. 그래서 왜 가져왔냐고 내가 물어봤더니 목사님이 유튜브를 통하여, 그래서 내가 그랬어, 84살 된 할망구가 유튜브 할 줄 알아요. 그걸 왜 못하냐 그래. 유튜브 듣다가 하나님께 기도했대. 하나님, 내가 죽어서 하늘나라 가기 전에 전광훈 목사님 한 번만 좀 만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기도를 했는데 이번에 대구 온다 그러기에 이번에 기회에 놓치면 안 되겠다. 내가 직접 꼭 한번 실제 얼굴을 한번 봐야겠다. 태극 목사님. 왜 그렇게 할머니 권사님이 가졌느냐 하면 유튜브 듣다가. 그래서 유튜브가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나한테 그래요. 만나더니 막 울면서 그래요. 어떻게 그렇게 성경을 해석을 잘하냐고. 자기는요 5대째 예수 믿어요. 5대째 예수 믿었는데 나는 전광훈 목사님 같이 설교하는 사람을 지금까지 못 봤다는 거야. 들으면 그냥 뻥 뚫린다는 거야. 뻥 뚫린다는 거야. 5대째 예수를 믿었는데도 성경이 뭔지에 대해서 자기는 모태신앙이고 5대째 믿었는데도 도대체 성경이 뭔지 몰랐는데 내 유튜브 듣다가 뻥 뚫렸다는 거야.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나라에 대해서 알았다는 거야. 아, 나라가 이렇게 위험하구나. 그래가지고 며느리한테 아들한테 협박해서 빨리 돈 내놔 이 새끼들아. 빨리 돈 내놔 이 새끼들아. 그래가지고 협박해가지고 돈 1억을 뜯어가지고 <laughs> 가져왔어. 가져와서 날 보고 나라 살려달라고. 아멘. 이렇게 하자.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이 지금 10명씩 하루에 10명씩 하자는 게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워? 아이, 한 시간 내내 은혜 받은 거 다 까먹어서? 아니, 솔직히 말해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하자고. 그냥 하기 싫으면 돈 1억을 헌금해. <laughs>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1억을 헌금하든지 하루에 10개씩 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꼭 해야 돼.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면요, 내 다음 주에는 머리를 다 깎아버려요. 여러분 살아있을 필요가 없어. 그 시체가 뭐하러 살아. 어차피 죽은 거. 해보실래요? 진짜요? 확실히 다짐해. 여러분이 안 한다 그러면 나도 그냥 포기해버리고 미국으로 이민 가버리려고. 이민 가서 나도 뭐 할 만큼 했고 뭐 내 나이가 뭐 93살인데 뭐 갔네. 그 뭐 이제 미국 가서 뭐 나도 주일날 설교 한번 하고 그냥 골프만 살살 치고 다니다가 그러다가 뭐 나도 하늘나라 가면 그만이지 뭐. 여러분이 안 한다는데 내가 뭐하러 이렇게 헛고생을 하냐고. 다시 해보실래요? 확실히 약속했어요? 하루에 몇 개? 실력이 딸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유튜브에 유튜브 들으라 그러면요, 한 번 넣어서는 안 돼. 한 사람의 똑같은 유튜브를 20번씩 넣어야 돼. 처음에 넣으면 이 개새끼가 어떤 새끼가 넣었어 이 자식이야, 이게 이름 지워버리겠다, 이게 친구 끝나겠다. 그 다음날 또 넣어봐. 아이씨, 근데 하지 말아야겠더니 또 넣으면 이렇게 와요. 한 번만 더 넣으면 너하고 친구 끝이요. 거기 협박이 와. 그 다음에 포기해야 돼, 또 해야 돼. 20번 넣으면요, 나중에 지쳐가지고 뭔데 이걸 넣느냐 이렇게 해서 할 수 없이 궁금해서 들어오거든. 들어오면요, 딱 내가 말하는 말이 나온단 말이야. 1945년 8월 6일 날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다.
그때의 한국은 두 가지의 선택을 강요받았다. 김일성과 살 것이냐, 이승만과 살 것이냐. 그때 우리는 이승만을 선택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살게 되었다. 어떤 체제에서 살 것이냐를 선택을 강요받았다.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에 살 것이냐, 아니면 공산주의, 사회주의, 조중동맹에 살 것이냐. 그때 우리는 대한민국을 선택했다. 그 선택의 결과로 대한민국은 세계 10대 나라가 되었다. 요렇게 내 연설이 나온단 말이요. 넘겨주면 들으면요 다 이해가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이번에 한 번만 더 이기면 우리는 세계 G2의 나라가 된다.